시아버지가 갑자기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했다. 평생 버튼폰만 쓰던 분이다. 전화만 되면 된다가 입버릇이었고 문자 하나 보내는 것도 늘 남편에게 시키던 분이었다. 그런데 어느 날 문화센터 스마트폰 수업을 등록했다는 말을 들었다. 처음엔 이상했다. 나이도 있고 배우실 이유도 없어 보였다. 며칠 뒤 이유를 알게 됐다. 여자친구가 생겼단다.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다. 칠십이 다 된 시아버지, 여자친구, 스마트폰. 솔직히 말하면 불편했다. 아니, 화가 났다. 그 나이에 연애요? 집안 체면은 생각 안 하세요? 말은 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는 수십 번이나 시아버지를 탓했다. 그러다 우연히 시아버지 휴대폰 화면을 봤다. 글씨는 잔뜩 키워져 있었고 메신저엔 짧은 문장들 뿐이었다. 오늘 병원 다녀왔어요. 약은 먹었어요. 무리하지 마세요. 사진 한 장. 햇빛 잘 드는 창가에서 웃고 있는 어떤 여자분의 얼굴. 그제야 알았다. 그 여자분도 혼자였다. 며칠 후 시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. 그 사람 요즘 병원을 자주 가더라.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설명됐다. 스마트폰은 사랑을 자랑하려고 배운 게 아니라 아픈 사람에게 늦지 않게 답장해주고 싶어서였고 전화 한 통이라도 제때 받고 싶어서였다. 그날 이후 시아버지는 하루도 빠짐없이 휴대폰을 들여다본다. 나는 더 이상 그 모습을 흉보지 않는다. 누군가의 말년을 외롭지 않게 붙잡아주는 게 체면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기 때문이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창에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세요.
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